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NS 리얼시사 정보톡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두 분의 패널을 모시고 오늘 전자화폐, 이 가상화폐에 대한 진실과 그리고 보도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국 브이토큰 전국연합회의 심은경 부회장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실생활에서 더 거래되는 그런 또 알뜰한 팁을 알려주실 거고요. 다음은 우리 한국 브이토큰 전국연합회의 정연표 서울지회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기술에 대한 모든 것을 요목조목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정혜정.
이번에 또 여러 가지 방송 중에서 이 전자화폐, 이 블록체인에 대한 여러 가지 관심의 증폭으로 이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저희 브이토큰이 이번에 뭔가 이 전체적인 서버 문제 때문에 며칠 동안 이게 휴먼 계좌가 돼서 말들이 많았었는데요. 방송 보도에서도 나왔고요. 이 점에 대해서 무엇이 문제입니까?
VPay에서 V토큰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과정에서 지난 1년 동안 당초 한 100만 명의 유저를 계획이 있었는데 갑자기 폭발적으로 인원이 늘어나서 350만의 유저가 들어왔습니다.
네. 네네. 예. 네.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탈중앙화 시스템을 탑재하다 보니까 한 20일 정도가 이렇게 되면 업그레이드 하는 과정에서 서로 좀 오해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서버가 그래도 20일이면 짧지 않은 시간인데요. 그렇다면 탈중앙화 시스템이라는 게 과연 어떤 건가요?
예, 탈중앙화 시스템은 블록체인 기술을 탑재돼 가지고 P2P가 직접 거래하는데 아주 편리하도록 스마트폰에다가 웹을 장착을 해서 QR 코드 시스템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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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QR코드는 뭐 이렇게 포장마차에서도 이 뭐 떡볶이를 팔더라도 QR 시스템으로 결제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문제점들, 실제로 근데 그런 어떤 작은 문제점들을 이 과장해서 보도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라는 저의 의견인데요. 중요한 것은 실제로 그때 서버가 잠깐 20일 동안 문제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뭐 예를 들어서 그 뭐 중국에서 실제 뭐 거래되지가 않는다 뭐 이런 내용들이 항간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 심은경 부회장님께서는 그 점에 대해서 이 중국에서 사용이 되지 않는다 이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론 보도를 하실 건지요?
아, 제가 며칠 전에 중국에 갔다 왔는데요.
네.
V토큰으로 결제가 너무 잘 되고 있어요.
네네.
예, 그리고 그 심천에 다녀왔는데 양주 쪽이랑 뭐 청도 쪽이랑 이쪽 부분에는 V토큰으로 전문 받는 가맹점이나 뭐 호텔들도 많이 있다 하더라고요.
네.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연락을 다 해보니까 너무 결제가 잘 되고 있어요.
네. 양주라고 하면 광저우를 얘기하는 거죠?
네, 광주, 예, 예, 예.
청도. 그 외에도 뭐 심천이라든가 홍콩은 어떻습니까?
아, 그쪽에도 뭐 저 지인들이 많아요. 그쪽에도 보면은 뭐 거리 자체가 완전 브이토큰 가맹점으로 쫙 늘어섰고요.
네.
그리고 호텔 자체도 현금이나 카드로 이런 거 전혀 안 받고 100% V토큰으로 받는 그런 호텔도 다 나와 있어요, 지금 현재.
네네. 네.
네.
그럼 그쪽에서도 캐시백이라든가 적립금도 같이 같은 조건으로 네, 전 세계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네, 당연하죠. 네네네. 네, 네.
이런 우리 가상화폐들이 불법 뭐 피라미드나 다단계에 비유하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예, 저도 방송을 보았어요.
네.
네. 기존에 뭐 다단계나 이런 거는 뭐 상위권이 뭐 하위 소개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득을 취하는 그런 구조였는데 저희는 전혀 그런 거하고 예, 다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우리 정현표 지회장님께서는 여러 가지 가맹점 문제라든가 아니면 거래소 오픈 이런 얘기를 좀 언급해 주시겠습니까?
한국에서는 상당히 그 식당이라든지 그 가맹점들이 아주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식점에서도 지금 사용이 되고 있고요.
예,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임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여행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예.
부회장님은 어떻게 또 활용을 하시는지요?
저는 며칠 전에 저도 가맹점에 가서 뭐 헤어에 케어 받았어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저 지금 브이토큰으로 지금 크루즈에 우리 회원들 가는, 예, 거기에 저 이제 항공권도 다 예약이 되어 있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다음 달에 저희 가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크루즈 여행이라든가 해외여행, 그리고 또 실제 뭐 먹고 즐기고 관광까지 쓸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아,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그런 간단한 어떤 서버의 그런 어떤 휴먼 계좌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안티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시청자들 궁금할 부분이 이 마크 밀러, 뭐 구글에 쳤는데 이 사람이 없었다, 뭐 개발자가 아니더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명을 해야 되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그 마크 밀러라는 부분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네네.
예, 거의 그런 부분은 기존에 뭐 브이토큰이 나왔을 때 개발자가 마크 밀러다 하는 건 일반인들이 그냥 블로그에 올린 글이에요.
네네.
예, 그리고 지금 또 사기다, 뭐 마크 밀러라는 사람이 없다, 있다, 뭐 이런 일반 검색을 하면 그렇게 나오는데 그런 부분은 뭐 일반인들이 그냥 그 한 설인데 그게 <laughs> 공영방송에서 지금 뭐 사기다, 뭐다 이런 말로 공영방송에서 방송이 되니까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아, 네. 예. 이 구글상의 마크 밀러는 또 그러한 얘기였고 또 와전이 됐었군요. 잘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또 20일 동안의 휴면 계좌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프로그램, 그러니까 시스템들이 어떻게 업그레이드 될지가 회원들한테는 관건일 듯 싶네요.
네.
네.
브이토큰 시스템은 요번에 출시가 될 때 상당히 업그레이드 된 안에 내용을 보면은 첫째 그 전자지갑 안에 15개의 코인을 동시에 탑재할 수 있는 전자지갑 주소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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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시탑재. 네. 예.
이것은 세계 최초 기술이고 또 실질적으로 이 V토큰의 안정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보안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탁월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믿고 사용해도 됩니다.
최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상화폐, 이 제주도도 이 가상화폐에 대한 그런 특구를 지정할 정도로 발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서울시에서도 알리페이라든가 위챗페이를 받아들일 정도로 진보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가상화폐, 전자화폐가 안전하고 좋다는 뜻은 아니겠죠.
혹시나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문제점이 있거나 피해를 보는 사실들이 있으면 저희 방송국에 제보를 해주시면 저희가 취재해서 정확한 진실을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 한국브이토큰 전국연합회의 심은경 부회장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전국연합회의 정연표 서울지회장님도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SNS 리얼시사 정보톡에서 많은 정보와 이렇게 꼭 필요한 내용 갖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